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내적인 갈등과 스트레스를 가지고 있는 환자가 분노나 슬픔, 공포감, 좌절감, 곤궁감 등과 같은 감정들을 자유롭게 표현하거나 공감받지 못할 때 이러한 감정에 수반되는 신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타난 신체 증상을 중심으로 진단될 수 있는 대표 질환은 신체화장애인데요. 신체화장애의 진단 기준을 보면 고통스럽거나 일상에 중대한 지장을 주는 하나 이상의 신체 증상이 확인되어야 합니다. 또한 신체 증상 혹은 건강 염려와 관련된 과도한 생각, 느낌 또는 행동이 몇몇 유형으로 나타나는데요. 예를 들어 증상의 심각성에 대해 편중되고 지속적인 생각, 건강이나 증상에 대한 높은 단계의 불안 증상의 지속, 이러한 증상들 또는 건강 염려에 대한 시간과 에너지의 과도한 소비 등입니다. 어떠한 하나의 신체 증상이 지속적으로 나타나지 않더라도 증상이 있는 상태가 전형적으로 육 개월 이상 지속되면 신체화 장애로 진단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으로 신체화 장애에서 나타나는 신체 증상이 의학적으로 설명이 되든 그렇지 않든 환자의 고통은 분명합니다. 심각한 환자일수록 신체 증상과 건강 염려는 그들 삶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고 그 사람의 정체성이 되면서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까지도 좌우하게 됩니다. 환자는 비정상에 대해 반복적으로 신체 상태를 확인하려고 들며 신체적 활동을 회피하면서 의학적 도움과 안심을 반복적으로 추구합니다. 높은 수준의 의학적 관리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개선되거나 마음이 안정되는 경우는 드물며 여러 의사의 진료를 받아보려고 노력합니다. 특히 환자 자신은 정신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고 여기면서 정신건강 관련한 진료는 거부하면서 일반 의학적 진료를 위주로 찾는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